안녕하세요. 오늘TV입니다. 오늘 스크립트를 해볼 건데, 네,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먼저 성민 씨 점프.
둘, 스물 범범범행이. 자, 못생긴 아빠 괴물이 하고 있습니다. 못생긴 아빠 괴물 때문에 죽었습니다. 자, 못생긴 아빠 때문에 죽었으니까 박수! 와, 못생긴 아빠 때문에 죽었다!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하면 되는데. 자, 여기 말고 여기를 하겠습니다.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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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이렇게 하면 됩니다.
와, 핸드폰으로 들어간다.
예, 아, 하하하, 어, 아, 아. 자, 못생긴 아빠가 여기 있습니다. 못생긴 아빠.
야, 오승호.
오늘 TV에서 못생긴 아빠가 있었다니요.
네.
아, 형아.
그런 의미에서 또 식사를
자, 여기 잘생긴 형아입니다. 잘생긴 형아가 여기 깨졌습니다.
예.
잘생긴 형아가 여기 있고.
우리 저 나 혼자 산다 대추벌레인 줄 알았는데 정말이스 오늘 의상 컨셉을 좀 예.
잘생긴 형아 때문에 시작합니다.
예, 한번 안 할 수가 없어요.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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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예, 어떤 컨셉인가요 오늘? 진주였군요.
어, 뭐야.
예. 네.
아니, 잘했어.
네.
잘했어, 친구야.
여치라니요. 예. 좋습니다. 이렇게 우리 분들과 함께 오늘 예능 축제를 한번 해볼 텐데요. 본격적으로 이제 시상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했어. 다 했어.
아, 신인상입니다.
어, 도망쳐.
신인상입니다.
다 했어 하면서 도망친 다음.
올 게 없네요. 올 게 없습니다. 네. 자, 시상을 어느 분이 해주시나요? 자, 시상에는 이 사랑하는 원앤온리 유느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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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 바이러스.
원앤온리 유느님 유재석 씨와 독보적인 매력의 신인스타 연아 씨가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어, 어,
네.
공격. 공격. 이렇게 죽었나? 응. 응. 안 돼. 친구들 괴롭히지 마라. 아, 거기를 다행히 해보겠어. 거기를 해보겠어. 해고야, 이거 해고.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거 해고라고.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주연입니다.
너를 다 해고야.
아,
어.
네, 혜나 씨 우리 요즘 그 열애같이 계약 결혼 요즘 많은 분들의 또 사랑을 받고 있는데, 네, 드라마 또 잘 보고 있습니까?
덤벼라. 응? 덤벼라.
네네.
우리 열녀박씨 연우
아, 네, 그렇죠.
어우, 못생겼어.
선배님과 함께하고 있거든요.
네네.
삥. 에.
안녕.
응?
샤오롱 <laughs> 또 부릅니다.
친구야. 응?
네.
많이 봐주세요.
그분 얘기가 돼 있었던 거예요, 상황극이요?
야, 친구야, 잘했어. 아, 또,
네, 알겠습니다. 자, 어쨌든 사실 드라마도 뭐 너무 재밌게 보고 있지만 우리 호영 씨 하면 또 주기자, 네, 뭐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핸드폰아, 가라. 아, 간다.
네.
해서 한 번 더 오늘 좀 분위기, MBC 연예대상의 분위기를 주 기자께서 한번 전해주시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정말 싫다고요.
안 그래도
아니,
네.
기다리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그래요.
공격하자고요.
네.
한번 모셔볼까요?
어떻게,
자, 주 기자님. 자, 주 기자님 한번 나와주세요.
어떻게 해요.
네, 안녕하세요.
영상이 흔들려요.
저는 지금 MBC 방송 연예대상에 와 있는데요.
아빠는 포인트 모아야지.
그런데 굉장히 분위기가 뜨거운 것 같아요.
발사! 죽었고.
약간 그런 느낌?
또 있을까요? 저기 있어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저를 지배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발사!
아, 그렇군.
네.
좀 약간 뜨거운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어떻게 좀 뜨겁다는 얘기죠?
아, 구체적으로요?
네, 구체적으로.
이게 뜨겁다는 게, 뭐, 실제로 실제 온도가 뜨겁다 이런 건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건 아니고.
네, 왜냐면 오해하실까봐 말씀드리는 건데, 제가 봤을 때 지금 여기에 온도가 24도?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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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24도?
야.
24도보다 조금 체감적으로 좀 더운 것 같은데.
그러네요. 어쨌든 말하기 그래서 좀 뜨거워요. 지금 여기에 기운이 뜨겁게 지배하는
발사, 발사.
그래서 몇 도?
그런?
아, 끝났네요.
그래서 몇 도?
끝났나?
예, 알겠습니다. 네, 주 기자 잘 봤습니다.
아직 안 끝났나?
박수 한번 주세요.
아직 안 끝났어요.
아, 역시 우리 주 기자예요.
어떡해요? 아직 안 끝났네요.
자, 어쨌든 저희가 오늘 제가 뒤에서 살짝 봤더니 우리 그 제작진께서 가지고 있는 큐시트상에 클로징 멘트가 12시가 들어있더라고요.
가자. 발사.
저 깜짝 놀랐어요. 보통 새벽 1시 넘고 막 이러는 경우도 있는데 오늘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네.
저희가 그래서 빨리 달려야 돼요.
응?
네.
자, 그러면 저희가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죽이자.
첫 번째 시상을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방패다. 먹잇감이다. 암냠냠.
2023 MBC 방송연예대상 첫 시상은요.
맛있어요. 엄청 맛있어요.
올 한해 MBC 라디오 청취자들의 큰 사랑을 받은 라디오 부분 신인상입니다.
빨간 불빛 쓰면서 공격하는 게.
네, 바로 발표하겠습니다.
붕. 야, 부스터 붕.
2023 MBC 방송연예대상 라디오 부문 신인상
발사, 다다다다다. 뿅 갔다.
여성시대 양희은 김일중입니다의 김일중, 2시의 데이트 제재입니다.
아직도 없나?
예, 제재, 그리고 굿모닝 FM 테이입니다의 테이 축하드립니다.
없구만요. 따따따따따따따따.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합니다.
따따따따따따따.
여성시대 양희은 김일중입니다의 김일중 씨는 살좋은 입담과 센스로 청취자분들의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도망쳐. 우주기 뚱뚱이 뚱뚱이 낭 우주기 달려 들어다가 뭐 조금 먹고 됐어.
2시의 데이트 제재입니다의 제리, 저희 DJ는 독보적인 재치와 밝은 에너지로 매일 활기를 채워주고 있습니다. 자, 굿모닝 FM K입니다. K 씨는 미리 예정됐던 스케줄 때문에 이제 오늘 참석은 못했고요. 저희가 대신 트로피를 전달하겠습니다.
대양 죽었다, 대양. 응.
자, 세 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가라, 거미 토일렛. 응, 제 친구구나. 거미 토일렛 그래도 받아라, 그래도.
자, 우리
거미 토일렛 그래도 받아라.
김일중 씨부터 먼저 소감 한번 들어볼까요? 예.
거미 토일렛 어디 갔냐, 거미 토일렛.
MBC에서 인사드립니다. 김일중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거미 토일렛 어디 갔어? 아, 끝났다.
자동은 아닌 거죠?
아, 베이스.
예, 자동으로 되고
매일 오전 9시 5분 예, 양희은 김일중의 여성시대 진행을 부처님 오신 날부터 시작을 했는데 올해 이렇게 연말에 신인상을 받게 됐습니다.
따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
다시 한번 MBC의 또 많은 라디오 팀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총이 왜 안 나가? 안 되겠다.
우리 여성시대 안정희 PD 또 그리고 양장 성기의 이수진 손원희 작가님께 감사의 말씀드리고 무엇보다 이 여성시대는 실은 매일 정말 손편지를 보내주실 정도로 여전히 사연을 보내주셔서 당당한 우리 당당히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드리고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도 축하를 해주기 위해서 함께해 주신 우리 양희은 선생님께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망치로 하는 수밖에. 할까요? 네, 이 정도만 할게요. 구독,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또 할 거예요. 아, 뭐야. 아까 뭐가 있었는데.
실은 제가 처음에 라디오 DJ를 이제 함께 됐다는 거를 알게 되고 좀 강렬한 첫인상을 남기기 위해서 방송 용어 핑계대면서 뭐 선배님 안 쓰고 희은 씨라고 불렀는데요.
받아라, 빠바바바. 응? 안 돼. 아, 죽었다. 아니도 구독,
너무 흔쾌히 받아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는 이 라디오 신인상 굉장히 좀 뜻깊은 게 실은 2014년도에 제가 전에 몸담았던 방송국에서 이미 라디오 DJ 신인상을 탔습니다.
자, 오늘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